황제께서 우리를 보신다. 자비는 없다. 이단자는 불태워지고 외계인은 베어질 것이며 배신자는 무릎을 꿇을 것이다. 형제들이여, 성전을 시작하라. 연민 없이, 후회 없이, 두려움 없이.
블랙 템플러 7번 군단이자 First Founding Chapter 중 하나, 임페리얼 피스트의 후계 챕터로 중세기사단을 연상하는 Second Founding Chapter입니다. 모성은 없지만 요새 수도원 역할을 겸하는 모함, 불멸의 성전사호를 이끌고 인류 황제를 신으로 모시며 그분의 뜻을 실천하고 있죠. 블랙 템플러는 여타 챕터와는 다르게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준수하지 않고 고유의 문화와 편제를 갖고 있습니다. 챕터를 이끄는 챕터 마스터를 하이 마샬이라 부르고 중대들로 이루어진 챕터식 편성 대신 중대장을 다르게 부르는 마샬들이 이끄는 십자군들로 구성되어 있죠. 하지만 십자군의 개수는 수십 개, 한 개 십자군의 최대 병력은 일반 챕터의 규모를 뛰어넘으니 실상은 군단 시절의 편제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블랙 템플러의 문화와 초대 하이 마샬인 지기스문토의 명령 때문인데, 때는 호루스 헤러시가 끝나고 코덱스 아스타르테스가 반포된 시기. 당시 임페리얼 피스트 1중대의 중대장이던 지기스문트는 임페리얼 피스트의 프라이마크 암석 로갈돈에게 혹시 모를 위협에 대비하라며 군단처럼 병력을 늘리라는 명령을 받았고, 유전적 아버지의 말에 따라 블랙 템플러의 초대 하이 마샬이 된 그는 다음과 같은 문화를 도입했습니다. 바로 도제식 문화와 성전 문화죠. 블랙 템플러의 수뇌부를 제외한 대원 대부분은 신병을 모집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정복한 행성에서 갖가지 방법으로 후보생들을 모집하죠. 후보생이 블랙 템플러가 스카웃 마린을 다르게 부르는 말인 네오파이트로 성장한다면 블랙 템플러 대원은 비로소 기사와 종자의 관계처럼 네오파이트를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이후 네오파이트가 chaplain에게 인정받으면 자신과 같은 대원으로 승급하고, 자신은 또다시 의무를 다하기 위해 네오파이트를 물색하죠. 방금 막 같은 대원이 된 제자와 같이. 이렇게 블랙 템플러의 대원들이 직접 모병하다 보니 이단 신문소조차 이들을 의심하여 조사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문화 때문이죠. 십자군 하나가 챕터만한 규모를 가진 블랙 템플러는 한데 뭉치지 않고 은하 전역으로 흩어진 상태입니다. 각 마샬들은 자신들이 참전할 전투를 골라 전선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렇다 보니 모든 십자군이 한자리에 모일 일이 없어 정확한 규모를 알 수 없던 거죠.
블랙 템플러는 일반적인 병과 말고도 고유의 병과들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업적을 이루거나 베테랑들로 구성된 소드 브레스런은 십자군마다 아너 가드로서 활동하고 있죠. 이들은 네오파이트를 모병할 의무가 없고 대신 다음과 같은 선택지 속에 전투를 보다 왕성하게 참여해야 합니다. 같은 소드 브레스런들과 같이 전투에 참여하거나 네오파이트나 일반 대원들을 데리고 전투에 참여하는 거죠. 만약 마샬이 사망한 경우 해당 십자군의 소드 브레스런들은 결투를 통해 마샬 후보를 뽑고 하이 마샬의 승인에 따라 비로소 정식 마샬이 될 수 있습니다. 카스텔란이라고 하는 직책은 마샬의 부관으로서 활동하며 주로 정복한 행성에서 건설된 요새를 관리하며 통치하는 일을 담당하죠. 무엇보다 초대 하이 마샬인 지기스문트가 최강의 아스타르테스 중 하나이자 검술에 한해서 아스타르테스를 능가하는 검사이기에 그가 임페리얼 피스트의 중대장일 당시 로갈돈의 챔피언으로서 활약한 그의 명예와 의무를 잇기 위한 직책 Emperor's Champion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적군의 챔피언을 찾아 결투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주로 적 지휘관들을 찾아 대결을 통해 목숨을 취하고 있죠. 다른 챕터들과는 다르게 인류 황제를 신으로 여기고 있는 블랙 템플러는 아뎁타 소로리타스와 비슷한 신앙심을 자랑하며 마찬가지로 인류 황제를 신으로 여기는 제국교의 호의적입니다. 이들은 인류 황제나 제국교에 관련된 성물과 성인에 집착하며 때로는 이것들을 발굴하거나 수호해야 한다며 고집을 부려서 위험에 빠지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십자군마다 각기 다른 성향을 갖고 있는데 후술의 프라이머리스 스페이스 마린에 관한 사건이 있을 정도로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템플러는 인류 황제가 psychic 능력에 대해 질색했으니 자신들도 psyker를 혐오하고 psychic 능력을 쓰는 것도 금지했죠. 덕분에 librarian은 아예 없고 psychic 능력을 발현한 형제에게는 자결을 권유하거나 죽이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psychic 능력 중 텔레파시 능력을 사용하는 아스트로패스나 마찬가지로 워프 항해에 필요한 psyker인 내비게이터는 어쩔 수 없이 사용하고 있으며 librarian이 없어 성유물이나 기록물 관리는 누가 하는지도 자세히 모르죠. 여담으로 블랙 템플러는 근접전과 명예를 중시합니다. 특히 검을 들고 전투하는 것을 매우 선호하며 대원들이 검을 뽑아 적진을 향해 돌격하는 모습이 비일비재하죠. 그렇다고 사격전이나 기갑병기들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단지 근접전을 좋아할 뿐이죠.
블랙 템플러의 탄생은 호루스 헤러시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인류 제국의 워마스터이자 16번 군단 Son of Horus의 Primarch 호루스 루퍼칼이 자신과 동조한 여러 군단과 함께 반역을 하자 이에 인류 황제가 각지의 충성파 군단들로 하여금 반역파와의 전쟁을 시작했죠. 임페리얼 피스트 역시 인류 황제의 명령에 따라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임페리얼 피스트의 1중대, 템플러즈의 중대장인 지기스문트는 반역파가 장악한 화성을 탈환하고 결투를 통해 총 24명의 목을 베는 쾌거를 이루었죠. 하지만 자신의 유전적 아버지인 로갈돈이 여전히 호루스의 배신에 치를 떨며 지기스문트에게 호루스의 목을 갖고 오라고 명령했으니 이에 원정 준비를 하던 그는 예지에 관한 psychic 능력을 갖춘 리멤브란서 에우프라티 케일러의 예언을 듣게 됐죠. 이대로 출발하면 허무한 최후를 맞이하고 다른 이에게 넘기면 로갈돈을 도울 수 있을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케일러의 예언을 들은 지기스문트는 고민 끝에 원정대장의 자리를 다른 자에게 맡겨달라고 로갈돈에게 간청했고 그 결과 원정대를 이끌던 다른 이는 갑작스러운 워프 폭풍에 휩쓸려 사라지고 말았죠. 지기스문트는 자신의 선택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 로갈돈에게 진실을 전했고 이를 전해들은 로갈돈은 그런 지기스문트의 오만한 선택에 화가 나 그에게 의절을 선언하고 백의종군시켰습니다. 이러한 처사에 지기스문트는 당연하게 여기고 오히려 로갈돈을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듯이 백의종군에 더욱 몰두했죠. 이후 수많은 격전을 치른 끝에 인류 황제의 흑검을 전해받은 지기스문트는 Emperor's Champion의 자리에 걸맞은 위용을 뽐내며 비로소 로갈돈으로부터 용서받고 황궁의 적들을 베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반역파의 챔피언들과 카오스 로드들이 그의 흑검에 도륙나며 심지어 피의 카오스 신 코른에게 방대한 축복을 받은 피투성이 칸조차 인간이 아닌 듯 무의식적으로 싸우는 지기스문트와의 전투 끝에 그의 흑검에 죽고 말았죠. 이후에도 인류가 워프 항해를 하기 위해 무조건 필요한 우주 등대 아스트로노미칸을 다시 작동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인류 황제가 직접 호루스를 공격하러 그의 기함으로 이동했을 때 자신은 황궁에 남아 황궁이 함락되지 않게끔 끝없는 격전을 치렀습니다.
그렇게 호루스 헤러시는 호루스의 사망과 반역파의 도주, 그리고 빈사 상태가 된 인류 황제가 황금옥좌에 안치되는 결말로 마무리됐습니다. 남겨진 이들이 인류 제국을 다시 돌보고 있을 때 13번 군단 울트라마린의 프라이마크이자 인류 제국의 새로운 섭정, 승리자 로브텍 일리먼이 이와 같은 사태가 다시는 벌어지지 않기 위해 지금의 챕터 체제와 표준적인 군사작전들을 기술한 지침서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반포했으니 인류 황제가 다듬은 기틀을 함부로 변경하고자 하는 그의 행동에 지기스문트는 자신의 유전적 아버지와 함께 크게 반발했죠. 하지만 이후에 반역파 군단 중 하나인 4번 군단 아이언 워리어와의 전투에서 울트라마린에게 지원을 받아 빚이 생긴 로갈돈은 결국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에 지기스문트를 새로운 후계 챕터의 지도자로 임명하면서도 상술했듯 인류 제국의 위기가 찾아올 때를 대비하라 전하니 자신의 중대인 템플러즈를 데리고 새롭게 독립한 지기스문트는 대원들과 함께 갑옷을 검은색으로 물들이고 블랙 템플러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챕터를 이끌게 됐죠. 초대 하이마샬이 된 지기스문트는 로갈돈이 선물한 불멸의 성전사호를 타고 1000년 가까이 인류 제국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러나 제1차 블랙 크루세이드가 발발하면서 호루스의 뒤를 이어 블랙 리전을 이끄는 약탈자 에제카일 아바돈과 격전을 치른 끝에 사망했으니 오랜 세월이 지나 노쇠해진 육신을 가진 지기스문트와는 달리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워프 속에 있던 아바돈이 전투에 더욱 유리했고 결국 장기전으로 시간을 끈 아바돈에게 패배한 것이죠. 그래도 블랙 템플러와 블랙 리전은 접전 끝에 서로 피해를 입혔고 블랙 리전은 또 다른 경쟁자였던 카오스 소서러의 함대의 습격을 받자 블랙 템플러와 불멸의 성전사호를 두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은 또다시 흘러만 갔습니다. 밀레니엄 34의 외계 사이보그였던 카코도미누스를 처형하던 도중 카코도미누스의 절규가 워프를 타고 넘어가 수십억의 아스트로패스의 정신을 불태우고 이로 인해 수백만 척의 함선의 신호가 사라졌으며 아스트로노미칸의 신호마저 왜곡시킨 일이 생기기도 했죠. 그 결과 사이커에 관해 더욱 혐오감을 갖게 됐습니다.
배교의 시대 때는 아데타 소로리타스의 전신인 황제의 신부들을 향해 가장 격렬한 전투를 벌였으며 그 외에도 괴수의 전쟁, 제3차 아마겟돈 전쟁 등 블랙 템플러의 십자군들이 각자의 성전을 이어나가며 끊임없이 전선에 나서서 인류 황제의 뜻에 따라 이단자, 외계인, 악마들을 정벌하고 있죠. 그러나 밀레니엄 41, 제13차 블랙 크루세이드가 발발하자 이번에도 여지없이 십자군들이 카오스의 약진을 막기 위해 뭉쳤습니다. 하지만 전투의 끝은 카오스의 승리로 끝나 대균열이 발발하면서 우리 은하의 절반이 카오스의 손에 떨어졌죠. 이뿐만 아니라 오크들이 와를 일으킴으로써 블랙 템플러는 오크의 진격을 막기 위해 또다시 성전을 떠나야 했죠. 다행히 마샬 중 한 명이자 엠퍼러스 챔피언인 마리우스 아말리크의 십자군이 로보테의 부활을 위해 목숨을 바쳐가며 보좌한 끝에 마리우스는 코른의 그레이터 데몬인 스카브란드에게 사망했지만 부활한 로보테가 인류 제국의 섭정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덕분에 프라이머리스 스페이스 마린 체제가 도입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각자 다른 곳에서 활동하던 블랙 템플러라서 십자군 중 하나가 예상치 못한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블랙 템플러의 현 하이 마샬인 헬브렉트가 해당 체제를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십자군의 채플린과 카스텔란이 하극상을 저지르면서 프라이머리스 체제를 받아들이자는 마샬을 죽이고 막대한 희생을 치른 끝에 사절 대표로 온 커스토디안 가드까지 죽인 것이죠. 그래도 십자군 대부분은 인류 황제의 뜻이 담긴 것이라 생각하고 프라이머리스 체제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인류 황제를 신으로 숭상하고 지금까지 인류 황제의 적들을 베어내던 블랙 템플러. 이들은 여전히 크고 작은 함선들을 타고 수많은 성전을 통해 자신들의 신앙을 증명하고 있죠. 블랙 템플러가 정복한 행성들의 사람들도 블랙 템플러에 들어가고 싶어하며 나아가 인류 제국의 시민들도 블랙 템플러에 입단하기 위해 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류 황제와 인류 제국을 위한 것이라 생각하면서 불과 피, 날카로운 강철로 가득한 전장에 발을 들이기 위해, 그리고 블랙 템플러에 소속되는 영광을 갖기 위해서 말이죠.